지극히 평범한 목소리와 평범한 롤 닉네임, 평범한 정글 유저인 안녕하세요, GoRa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맞이하면서 새 시즌인 시즌 십이 시작되었습니다. 새 시즌을 맞이하면서 다시 티어를 올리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겁니다. 아니면 단지 일 겜보다 더 진정감 있고 재밌어서 랭크를 돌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저야 뭐 랭크 돌리는 이유는 티어를 올려서 어디 가서 무시 안 당하려고 랭크 게임을 합니다. 원래 브론즈에서 실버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주변 사람들이 무시하는 게 하도 지겨워서 브론즈 이에서 플레 사까지 찍고 랭게임을 접었습니다. 아주 플레이 발만, 아니 발가락만 살짝 담그고 접었어요. 근데 시즌이 초기화되면서 플레이를 또 찍어야 되는 상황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제 그 이야기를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주려고 합니다. 랭겜 접고 메이플이랑 던파랑 몬헌만 해서 오랜만에 제 실력을 보니 정말로다가 저도 보기가 힘들더군요. 하지만 귀엽게 봐주시고 댓글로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저와 겸허히 받고 발전해 가겠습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공략도 아닌 소개 영상도 아닌 그저 그런 평범한 롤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배치 첫 판은 jungling도 무난하고 갱도 무난한 헤카림을 했습니다. 룬은 이속을 베이스로 포식자와 끈질긴 사냥꾼, 기만함, 물 위를 걷는 자를 들었습니다. 저가 정글을 계속하면서 든 생각인데 정글러는 갱과 jungling이 제일 중요하지만 각 라인의 라이너와 소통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팀원이 누구 혼내달라고 부탁을 하면 호감 있는 말투로 특정 스킬을 빼달라고 눈치를 줍니다.
더블 때문에 빡치는데.
바로 눈치를 채는군요. 귀엽게 대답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봅시다. 블루랑 두꺼비랑 늑대 다 먹어주고 위캐목 올라가 줍시다.
어, 상대 칼라블리 와드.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저도 혹시 모를 카정을 위해서 레드 뒷부시에 와드를 박아둡시다. 마침 아칼리 W가 빠졌군요.
형아 이따 와줘.
아까 레넥과 약속을 위해서 위캠은 잠시 내비두고 바로 top을 갑시다. 초반에 한 캠프를 안 돌고 바로 갱 가는 건 엄청 위험한 짓이죠. 실패하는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하지만 그건 뒷일이죠. 뒷일을 감당한 미래의 나지 지금의 저가 아니잖아요? 힐은 라이너한테 양보합니다. 크, 퍼블 어시 달다. 음, 갑자기 레 레드? 아까 저가 설치한 와드가 없는 걸 봐서 레이스가 제 레드를 먹고 있거나 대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줄 알고 아까 수정토를 안 부시고 아껴놓고 있었죠.
없넹. 착한 녀석.
다시 레드를 먹고 칼라브리 먹고 바로 미드 달려줍니다.
한 방에 주인적 들어.
킬은 미드한테 양보하고 어시로 배를 칩니다. 밑에 바위게가 잘 있는지 확인해줘. 가졌지만 아직 사렙 앨리스죠. 풀콤보에 죽을 리... 아이고. Top mid 한번 가줬으니 이번에는 봇을 가봅시다. 바위게로 시야는 먹혔지만 포식자 바로 키고 봇에는 킬을 양보하려다가 누가 죽거나 못 잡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킬을 양보 안하는 편입니다. 다시 두꺼비랑 늑대를 먹어주고 집가서 정비를 합니다. 귀여운 거미 한 마리가 top을 노리고 있군요. 바로 역갱을 눌러줍시다. 헤카림은 기동력이 좋아 역갱이 참 좋습니다. 우리 팀이 대강당하는 순간 유치를 쳐주시고 바로 달려갑니다. 아칼리 이미 포탑에 죽는 목숨이니까 앨리스가 대감... 뭐지? 비록 어시는 못 먹었지만 돌검은 먹고 칼라브리 먹... 아, 진짜. 바위게 먹고 아까의 치우기 쉽기 위해서 top을 한번 더 갑니다. 테로를 맞고
바로 쓱싹.
킬을 라이너한테 양보해 줍시다. 그 다음 라인을 같이 밀어줍니다. 아, 정글할 때는 상대팀처럼 늘 설레. 매번 속도로. 짜릿해. 사실 난 저 말 듣고 싶어서 정글을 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한번 더 갔습니다. 아칼리짱. 내려가면서 야스오도 잡고 봇도 가줍시다.
냥.
스무스하게 잘하고 있는 미드한테 블루도 줍니다. 정말 이때까지 모든 게 스무스해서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계속 야스오를
흉이야.
게임은 후반부로 돌입하면서 우리 팀 아니면 상대팀 둘 중 한 명이 먼저 죽으면 바로 패배하는 상황이 놓였습니다. 헤카림 같은 경우 이속이 빨라서 피가 없어도 귀환하고 피 채우고 빨리 아군에게 합류할 수 있습니다. 그때 동안 저희 팀은 상대팀한테 조금씩 거리를 두면서 저가 합류하게 기다리면 돼.
아직 괜찮습니다. 우리 팀 세 명이 죽었지만 저희 팀 주 딜러인 미포랑 저만 있으면 쌍템 포탑까지 지킬 수... 아직 괜찮습니다. 남은 돈으로 청갑복을 사고 저희 팀이 살아날 때까지 저가 버티면 충분히 역전할 수 있습니다.
파도.